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남 이티에프입니다. 이번에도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투자자들이 투자의 성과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더 높일 수가 있는 방법에 대해 잘 정리한 정보가 있어서 저도 정리를 했는데요. 그럼 한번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차이나 전기차 이티에프를 대상으로 정보를 작성하기는 했지만 중요한 내용은 연금계좌나 ISA 계좌에서 투자자들이 좋은 이티에프로 투자를 했을 때 얻을 수가 있는 장점에 대한 내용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타이거 ETF 중에서 현재 인기가 많은 주요 테마의 이티에프들을 나열해봤고요. ETF 정보보다는 연금계좌나 ISA 계좌에서 투자를 했을 때 얻을 수가 있는 장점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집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조정장처럼 우리가 위험한 주식시장에서 투자의 위험을 줄일 수가 있는 방법으로는 바로 ETF 투자를 통해서 투자의 위험을 줄일 수가 있죠. 이런 이티에프는 개별 종목 대비 투자 위험이 적은 데다가 시장 전체에 투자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동으로 분산 투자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런 장점들 때문에 국내 ETF 시장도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데요. 지난 오 년간 ETF 순자산 총액은 연평균 이십사 퍼센트가 늘었다고 하고요. 이와 같은 추세라면 머지않아 팔십조 원을 훌쩍 넘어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밀고 있는 장기 성장이 기대가 되는 해외 테마 이티에프로는 바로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솔렉티브 이티에프를 꼽고 있는데요. 국내 투자자들이 정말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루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높은 상황이고요. 주요 특징을 보면 지난 유월에 순자산 사조 원을 돌파했고 해외 주식형 ETF 중에서는 일 위, 그리고 전체 ETF 중에서는 이 위의 규모를 차지하고 있을 만큼 투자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성과도 나쁘지 않은데요. 많은 우여곡절이 있기는 했지만 어쨌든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상장한 이후에는 칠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최근 글로벌 증시가 전부 어려운 가운데서도 혼자만 독보적인 반등을 보여주고 있기도 합니다. 이렇게 개인 투자자들에게 투자가 많이 되고 있는 차이나 전기차 이티에프의 인기의 비결은 바로 차이나 전기차의 성장성에 있는데요. 중국은 엄청난 내수 시장을 보유하고 있죠. 거기다가 중국 정부가 직접 나서서 시장을 키우고 있고요. 현재 중국 정부는 내연기관 자동차를 퇴출하면서 전기차를 보급하는 친환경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차이나 전기차 이티에프는 원자재부터 이차전지 그리고 완성차에까지 이르기까지 중국의 전기차인 value chain에 투자를 하고 있는 상품인데요. 대표적인 기업들로는 강범리팅하고 비야디 그리고 씨에이티엘 등 글로벌 top tier 기업들이 포진해 있어서 앞으로의 큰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런 좋은 이티에프들의 종목들에 대해서 투자를 할 때 일반 계좌 말고도 연금 계좌와 ISA 계좌에서도 투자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건 투자자들마다 투자의 환경이나 투자의 조건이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정답은 없고요. 자신의 투자 환경과 목적에 따라서 적합한 계좌를 선택해서 투자를 하는 게 좋겠죠.
일반 계좌의 경우에는 누구나 이용할 수가 있고요. 투자 한도와 인출에 제한이 없다는 장점이 있죠. 반면에 연금 계좌와 아이에스에이 계좌는 일반 계좌에서는 누릴 수가 없는 절세 혜택을 갖고 있는데요. 단 이들 계좌는 각각의 투자 한도가 있고요. 의무적인 납입 기간과 인출 방법에 대해서 제한이 있는 등 부가적인 조건이 분명하게 있는 만큼 자신에게 맞는 투자 방법을 잘 찾아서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한 사항입니다. 그럼 연금 계좌와 아이에스에이 계좌의 절세 혜택을 알아보기 전에 이티에프의 세금 체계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자면, 이티에프는 매도 시에 발생하는 매매 차익과 정기적으로 지급이 되고 있는 분배금에서 각각 배당 소득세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해외 주식형 이티에프들은 매매 차익 세금 십오 점 사 퍼센트와 분배금에 대한 세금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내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오천만 원을 투자해서 십 퍼센트의 수익인 오백만 원의 수익을 얻게 됐다면 칠십칠만 원을 매매 차익 세금으로 내야 하는 거죠. 또 배당 소득세가 연간 이천만 원을 넘어갈 경우에는 금융종합과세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소득이 있는 곳에서는 세금이 발생하는 건 당연하겠지만 합법적으로 세금을 줄일 수 있는 방법도 있다는 건데요. 바로 연금 계좌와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활용하는 겁니다. 일반 계좌에서는 이익이 발생하면 즉시 과세를 하고 있는데요. 연금 계좌에서는 매매 차익과 배당 소득이 발생하더라도 이를 인출할 때까지는 과세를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투자금을 운용하고 있는 중에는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어지죠. 또한 연금 인출 시에도 배당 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가 아닌 연금 소득세 삼 점 삼에서 오 점 오 퍼센트만 내면 되기 때문에 장기적인 적립식 투자자라면 굉장히 큰 이득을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큰 절세 혜택을 주고 있는 이유는 노후 준비를 위한 장기 투자를 장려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그리고 삼 년 동안 의무적으로 계좌를 보유해야 하는 아이에스에이 계좌 또한 손익 통산 후 이백만 원까지는 비과세 혜택을 주고 있고요. 따라서 이들 계좌를 활용한다면 수익률에다가 절세 효과를 더해서 투자의 성과를 한층 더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정리를 할 겸 각각의 투자 방법에 따라서 특징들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본다면, 일반 계좌에서 우리들이 이티에프로 투자를 할 때는 아무런 제한이 없기 때문에 편리하다는 점이 있고요. 누구나 거래를 할 수 있고 납입의 한도도 그리고 인출에 대한 제한도 없습니다. 하지만 매매 차익이나 배당 소득에 대해서는 각각 십오 점 사 퍼센트의 배당 소득세를 내야 하고요. 그럼 연금 계좌를 활용해서 우리들이 이티에프로 투자를 한다면 연금 계좌는 말 그대로 노후 자금을 모으는 계좌를 의미합니다. 먼저 직장인의 경우에는 회사에서 가입하는 디씨 퇴직연금 계좌를 통해서 이티에프에 투자를 할 수가 있고요. 단 디씨 퇴직연금 계좌는 위험자산 비중을 칠십 퍼센트로 제한하기 때문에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채권형이나 채권 혼합형 이티에프로 채워야 합니다.
그리고 개인이 추가로 만들 수가 있는 연금 계좌는 개인형 퇴직연금인 아이알피 계좌와 개인연금 계좌가 따로 있는데요. 두 계좌 모두 증권사나 은행에서 개설을 할 수가 있고요. 개인연금 계좌의 경우에는 소득 유무와 상관없이 누구나 개설이 가능하지만 개인형 퇴직연금인 아이알피 계좌는 회사원이나 자영업자, 프리랜서, 전문직 종사자 등 소득이 있는 사람만 개설을 할 수가 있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연금이나 개인형 퇴직연금인 아이알피를 합쳐서 편의상 연금계좌라고 하고 있는데요. 이런 두 계좌를 합산해서 납입 한도와 세금 체계가 정해지게 되는데, 연금계좌에는 일 년에 천팔백만 원까지 납입을 할 수가 있고요. 이런 연금 계좌에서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면 십오 점 사 퍼센트의 배당 소득세를 내지 않고 오십오 세 이후에 연금 인출 시에 삼 점 삼에서 오 점 오 퍼센트의 낮은 연금 소득세만 내면 됩니다. 따라서 매번 내야 하는 배당 소득세가 과세이연이 되기 때문에 세금을 재투자하는 효과를 발생하게 되고요. 결국에는 내는 세금도 적기 때문에 장기 투자자에게는 매우 효과적인 절세 계좌입니다. 거기다가 연금 계좌에서 투자를 하면 세액공제 혜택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직장인의 경우에는 연말 정산 시에 연 칠백만 원 한도로 십삼 점 이에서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결론은 장기 성장성이 높은 이티에프로 적립식 투자를 장기간 운영을 하고 싶은 투자자라면 연금 계좌를 통해서 꾸준하게 투자를 하는 것이 수익률과 절세 측면에서 상대적으로 유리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아이에스에이 계좌는 하나의 계좌 안에서 예금이나 펀드 등 다양한 상품을 투자할 수 있는 만능 계좌인데요. 일임형과 신탁형 그리고 중개형으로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티에프에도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일임형만 제외하면 투자자가 직접 이티에프를 선택해서 투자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아이에스에이 계좌는 삼 년 동안 의무적으로 보유해야 하는데요. 일 년에 이천만 원 그리고 오 년간 최대 일억 원까지 납입을 할 수가 있고요. 따라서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면 크가지 세 가지 세제 혜택을 누릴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가입기간 동안에 이티에프로 사고 팔면서 얻은 이익에서 손실을 차감해 순이익을 계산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순이익 중에서 이백만 원까지는 비과세가 되는데요. 서민형은 사백만 원까지 비과세가 된다고 하고요. 십오 점 사 퍼센트의 배당 소득세를 면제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는 비과세 한도를 초과한 순이익은 구 점 구 퍼센트로 분리과세가 된다고 하는데요. 십오 점 사 퍼센트가 아닌 구 점 구 퍼센트의 세금만 내면 되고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이 넘어가도 금융소득 종합과세가 되지 않기 때문에 금융소득이 많은 자산가에게 매우 유리한 계좌라고 합니다.
따라서 간단하게 정리를 한다면 중간중간에 이티에프를 매매하면서 시세 차익도 챙기고 세제 혜택까지 누리고 싶은 투자자라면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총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는 회사 퇴직연금이 디씨형인 투자자가 있다면 전체 자산의 칠십 퍼센트는 이티에프로 투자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권해드리고요. 두 번째는 노후 자금을 위한 장기 투자자라면 연금 계좌를 활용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직장인이라면 매년 최대 십육 점 오 퍼센트의 세액 공제 혜택도 받을 수가 있고요. 당장 내야 하는 배당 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도 과세이연해서 재투자를 하는 효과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오세오세 이후에 인출을 할 때도 삼 점 삼에서 오 점 오 퍼센트의 세금만 내면 되기 때문에 큰 이득을 챙길 수가 있고요. 단 주의를 해야 하는 점은 중도에 인출을 하거나 연금에 수령을 하게 되면 그동안 받았던 모든 세금 혜택을 모두 뱉어내야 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도 인출이나 자금을 유연하게 활용하려는 투자자분이라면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활용해서 투자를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우리들이 투자를 하고 있지만 조금이라도 더 투자의 성과나 효율을 높일 수가 있는 방법을 활용하면 좋을 텐데요. 다 각자 투자의 환경이나 조건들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계좌를 활용하면 좋을지 스스로가 잘 판단을 해서 투자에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번 영상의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남은 주말의 시간도 즐거운 시간으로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준비한 내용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있어서 많은 참고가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영상이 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심리적으로도 그리고 좋은 정보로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